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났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. 거부할 수가 없죠. 내 생애 이처럼 아름다운 날, 또 다시 올수 있을까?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다 까비칠게요. 이한듯 만남은 잘 봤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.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수 있을까요 <laughs> 하고픈 당신은 아실 테죠. 멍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, 다시 놓지 말아요. 이생에 못한 사람. 이 생에 못한 인연, 먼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, 나를 놓지 마라요.